중급기 최강 로봇 청소기 제품으로 불리는 드리미 L10S 히트 내돈내산 또 세일을 해가지고 제가 3월달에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67만원 주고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15주년 세일 때요. 알리에서 구매를 했는데 해외 직구 아니고요. 국내 배송이라서 빨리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AS 1년도 정식으로 지원을 하고요. 실사용 영상 리뷰 기다리셨던 분들 끝까지 봐주세요. 드리미 L10S 히트 왜 가성비가 좋은지 아시나요? 있을 게 다 있습니다. 온수세척, 자동세제 투입, 기본으로 세제가 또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플래그십에도 기본 세제가 동봉이 안 되는 그런 제품들이 너무 많거든요. 기본적으로 세제가 동봉이 되어 있어서 200ml 정도 들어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카메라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엔트리급 보급형 모델과 중급기를 가르는 가장 큰 센서 기술이 바로 카메라라고 볼 수 있어요. 보통 중급기 한 100만원 언저리 하는 제품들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 카메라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장애물을 인식하고 회피하는 그런 성능에 직결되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카메라 센서가 들어가 있고 총 55종의 물체를 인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장애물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지는 못하지만 장애물을 정확히 인식을 하고 회피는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장애물을 인식을 했을 때 71%의 확률로 요거는 섬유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식을 하고 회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미 X50이랑 비교해봐서 사용을 해봤을 때 느낀 점은 장애물을 인식하는 정확도는 떨어지지만 회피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플래그십 못지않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플래그십과의 디테일 차이는 있습니다.
이거 이런 식으로 제품을 만드니까 약간 팀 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다음으로는 드리미 X40 플래그십급에 들어가던 부품이 호환이 됩니다. 첫 번째 트리 커팅 브러쉬가 있고 두 번째로 자동 세척 트레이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드리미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부품을 돌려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래그십에 들어가던 부품들을 그냥 내가 구매해서 갈아 끼기만 하면 거기에 들어가는 기능들을 다 가져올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동 세척 트레이, 딴 건 몰라도 저는 이거는 적극적으로 구매를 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브러쉬 같은 경우는 내 집안 환경에 이제 반려견이 있다던가 아니면 머리 긴 사람이 있는 경우에는 트리컷 브러쉬를 구매를 하시는 것을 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여기에 정수통에 집어넣는 은이온수 모듈이랑 오수통에 집어넣는 탈취 모듈까지 구매를 해주시면은 완전한 풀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게다가 직배수 키트까지 구매를 하시면은 100만원 언더에 모든 기능을 다 갖춘 그런 중급기가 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정도면은 왜 이 제품이 중급기에서 가성비가 최고인지 알 수 있겠죠? 에코백스의 모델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그냥 둘 중에 싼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세일하는 빈도가 알리에서 세일하냐 쿠팡에서 세일하냐 이렇게 약간씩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세일 기간이 겹칠 때도 있고 안 겹칠 때도 있습니다. 내가 로봇 청소기를 당장 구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하시면 본인이 원하시는 시점에서 가장 저렴한 거를 구매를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가성비가 왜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흡입력입니다. 흡입력 같은 경우는 7000파스칼로 평범한 편에 속합니다. 사실 수치상으로는 낮은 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일상생활 용도로는 충분한 성능이라고 봅니다. 직접 써보니 그렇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4000파스칼로도 사실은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max치의 흡입력을 제대로 사용하는 부분은 카페트나 러그 같은 부분밖에 없습니다. 평상시에는 표준 흡입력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max 흡입력은 사실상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2만 파스칼로도 잘 안 빨리는 카페트 위에 있는 이물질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서는 그냥 무선 청소기로 청소하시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기본적으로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 고무 브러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 평범한 편이라고 볼 수 있겠고, 엉킴 방지 성능을 원하시면 반드시 트리 커팅 브러쉬를 구매를 해주시는 게 낫겠습니다. 브러쉬 성능은 그냥 준수한 편인데 약간의 머리카락이나 털 엉킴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참, 그리고 브러쉬 부분에서는 샤오미 M30에 들어가던 사이드 브러쉬 확장암은 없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물걸레 청소인데요. 사실 물걸레 청소 성능은 굉장히 평범한 편입니다. 물걸레 확장압도 동일하게 다른 제품처럼 들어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서리 커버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준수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 드리미 L10S 히트 같은 경우에 로봇 청소기 내부에 정수통이 작게 들어가 있어요. 물걸레의 수분이 마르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물을 보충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물걸레 청소 부분에서는 그냥 평범한 수준의 회전형 로봇 청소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회피력인데요. 사실 이 제품이 가성비가 좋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로봇 청소기 중급기 필수 요건에는 바로 이 카메라 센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메라는 장애물을 인식하고 회피하는데 아주 필수 요소이거든요. 가격도 저렴한데 회피력도 좋다. 이런 조건을 만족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중급기에서요. 엔트리 보급형 모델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체감되는 부분이 바로 여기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히트가 인식 가능한 사물의 종류는 55가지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요즘에 출시되는 플래그십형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최대 200가지 종류 이상의 물체를 인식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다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장애물이 어떤 건지 구체적으로 판별을 하는 것보단 장애물이 있다라는 걸 인식을 하고 회피를 하는 게 저는 그런 부분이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장애물을 인식할 수 있는 종류 자체는 그다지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는 거는 이 히트라는 모델을 사용을 해보면서 알 수 있었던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기타 부분인데요. 히트가 중급기 중에 깡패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자동세제 투입하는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이에요. 중급기 이하로 자동세제를 투입하는 모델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T30S 프로는 직배수 키트를 장착해야만 가능하고요. 엔트리급에서는 에코백스 N32 고체 세제 타입으로 가능하다는 점 한 가지가 있겠네요. 보통 자동세제 투입 기능이 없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중급기의 윗급으로 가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기본적으로 동봉된 세제 용량은 200ml입니다. 따라서 미리 세제를 구매해 주시는 게 낫겠고요. 소진이 제일 빨리 되는 소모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히트가 80만원대 이하 중급기 라인에서 최고인 이유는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가장 많은 기능을 보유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런 기능들은 추가로 호환 부품을 구매해 주셔야 되는 단점이 한 가지가 있겠네요. 자동 세척 트레이, 트리 커팅 브러쉬, 이 두 가지가 X40에 있던 기능이에요. 단순히 부품만 구매를 하셔서 갈아 끼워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두 가지 부품은 제가 고정 댓글 링크에 남겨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간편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플래그십에 들어가는 기능을 단돈 몇만 원에 가져올 수 있다? 안 살 이유가 과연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히트 사용자를 위한 앱 세팅입니다. 드리미 앱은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버벅임이나 이런 게 X50을 사용했을 때보다 저는 조금 더 희한하게 히트를 사용하니까 나은 것 같아요. 반응 속도도 그렇고 약간 이런 건 기분 탓이겠죠? 어쨌든 며칠 동안 돌려본 결과 이렇게 사용하는 게 저는 제일 맞더라고요. 크게 다를 건 없는데 한번 제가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제 세팅을 보시고 사용을 하시다가 만약 내 집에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 설정 기능을 끄시고 한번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시고 내 집에 적합한 환경에 맞게끔 사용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결론입니다. 결국에는 중급기 중에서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로봇 청소기에 80만원까지 구매할 의향이 있으시다면 에코백스 T30S 프로 혹은 히트 둘 중에 하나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드리미가 부품을 돌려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중급기 이하에서도 플래그십처럼 혜택을 보는 것 같아요. X40에 있던 기능, 부품으로 호환이 돼서 그런지 기능을 간단하게 가져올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드리미 L10S 히트 고질병도 여전히 있습니다. 드리미의 종특이 바로 뭐겠어요? 바로 백무빙이에요. 백무빙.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백무빙도 여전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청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이 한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체감상 조날 P20 프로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보다 조금 더 낫긴 하겠지만요. 그럼에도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성능도 진짜 괜찮아가지고 저는 중급기 중에서 제일 추천드릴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플래그십 구매하시기 부담되시는 분들에게는 여기서 끝내시는 게 저는 정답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거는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아주 100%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후속 모델이 이제 슬슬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돈을 조금 더 지불할 의향이 있다면은 그런 모델을 가는 거고, 아니면 히트에서 끝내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 현 시점에서 중급기 중에 추천할 만하고 세일 뜰 때마다 엄청 많이 팔리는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니라고 저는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내돈내산으로 리뷰를 했는데도 이렇게 호들갑을 떠는 이유가 가성비가 정말 좋은 중급기 제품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온라인에서는 플래그십보다 더 많이 팔릴 수도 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조날 P20 프로 다음으로 많이 팔리는 로청 모델이 바로 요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드리미 L10S 히트 내돈내산 리뷰를 진행을 해봤고요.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가끔 가다가 정기 세일이 아니고 할인 물량이 가끔씩 뜨거든요. 그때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결제부터 하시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안 하시면은 이게 기습 할인 같은 경우로 뭐 10개, 20개 뜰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바로 품절이 돼버리거든요. 일단 할인이 떴다라는 소식을 접하면 구매를 하신 다음에 배송이 오면서 취소를 하시던가 이렇게 결정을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드리미 L10S 히트 내돈내산 리뷰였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이 있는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 특성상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댓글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다 읽어보고 하트도 눌러드리고 답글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로띠였고요. 내돈내산 리뷰 제 채널을 반드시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대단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옆에서 로띠가 놀아달라고 낑낑거리고 있는데 그만큼 제가 호들갑을 떨면서 영상 녹음을 하고 있다 보니까 로띠도 이런 식으로 호들갑을 떨면서 낑낑거리는 것 같아요. 제가 약간 텐션이 올라가면은 로띠도 그런 부분을 느껴서 그런지 놀아달라고 바로 이렇게 낑낑거리더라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드리미 L10S 히트 정말 좋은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네이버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바이럴 마케팅에 지겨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클린 로봇 청소기 커뮤니티를 만들고자 이렇게 카페를 오픈하였습니다. 네이버 카페 검색창에 로봇 청소기 매니아를 검색하셔도 좋고요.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에서도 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연막 없는 찐 정보와 솔직한 후기를 남기는 그런 커뮤니티가 되었으면 합니다. 로띠가 매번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영상에서 언급하거나 추천드린 제품은 모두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 꼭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고 가.